빨리 와.
뭘 빨리 와. 진짜 잡았어?
야, 와.
<laughs> 아, 내 미친냐.
야, 이게 이끼가 끼가지고 사람들이 못 보는 거야. 이거 봐.
이야, 잘 나왔다.
이거 봐.
한번 보세요.
네.
이게 호피야, 이게 호피.
이게 호프라고, 이게. 이거 봐, 이거 봐. 이 뒤에 넘기니까 이렇게 돼버리잖아.
이야.
그냥.
야, 집에 바로 가야 될다.
가야지, 나는 이제. 한 개 줬으니까.
야, 너는 이제, 야, 크긴 크다.
야, 이거 뭐.
배고피에 완전히 다 나왔네.
이거 봐. 와, 색깔이 진짜 잘 나왔네, 이거. 때 뺏기면.
야, 오늘 비 오는데, 아니, 내가 분명히 돌았어, 그게.
아니, 저게 보이다. 그 뒤에 있잖아.
야, 어머.
뒤에 이끼 끼는 그게 딱 보이더라, 말이야.
여기. 야, 이거 완전히 그, 가평천 GOP.
야.
차, 이거 때 빼면 진짜 좋다, 이거.
응.
이 정도면. 와, 왕건 있네. 이건 배고프고.
좋아. 요게 보였단 말이야, 요게.
어디게?
요게 보였잖아.
아.
그때 가지고. 여기가 좀 나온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
여 금방이 좀 나온다.
야, 대단해.
너무 지금.
홍마담 진짜 대단해.
그러니까요.
어? 야, 나는 똥가리 3개 주워갖고, 가자 그랬는데. 아, 일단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이야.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주워줘야지 힘이
진짜 축하할 일이네.
네.
나는 거야, 원래.
대단하시네.
아, 이거, 그 뭐야.
그러니까요.
뭐라고 얘기해야지? 어? 여기, 그 뭐야, 호피석 탐석 오신 분이, 예, 이거 뭐야, 복숭아 줘갖고 지금 먹고 있어요. 우리 친구가 호피석 주셨다고 지금 감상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야, 되게 좋네요. 음.
야, 우리가 저번 주에 와서 여기 싹 다 디빈데도 못 찾았어요.
그 집이 여기서 한 30분에서 한 40분 거리거든요.
아, 그럼 뭐,
그 설악 IC 쪽이라, 내려올 때 IC 쪽으로 오셨죠?
우리는 국도로 오다가 오늘은 글로 왔어.
아, 내가 설악 IC에서 한 10분, 15분 거리거든요.
아,
제가 10월 아마 5일경에 아마 이사를 그리 올 것 같아요. 서울 집은 이제 전세나 월세 놓고 오면은 막 거기서 이제 돌만 거리야죠.
야,
이게 지금 보니까 물이 빠져가지고 이끼가 끼놓으니까 올라왔잖아, 그지?
예.
그러니까 못 보는 것 같아.
음.
아, 맛있다. 야, 돌보다 이게 맛있다. 야, 고맙다 그래. 복숭아 줘서.
아니요. 오늘 거기 가면은 식당에 그 산골 농원이 유명하다는 데 있거든요. 거기서 내가 이제 소떡방 닭, 뭐, 닭 볶음탕인가? 그거 하니까 그거 점심 드시고 하시다 보니 <laughs> 또 그쪽으로 모시고 가려고 했죠.
아, 우리가 시간이 없다. 왜냐면, 우리는 지금 요번 주에 여기 끝내려고, 쫙 우쪽으로 싹 다 들고 가려고.
음, 나는 이리 한번 와보면 되겠네.
자, 가평 송어장에서 우리 친구 한 점 하고, 또 여기 하악고, 하약고가 아니고 하악고네.
예.
하악고, 예, 탐석하고 들어왔습니다. 예, 다리 밑에 왔는데 돌들은 많아요. 그래서 또 오늘 또 여기서 또 뭐 본격적으로, 예, 호피 한번 점을 해서 또 구독자, 시청자, 또 그리고 우리 친구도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탐석 시작합시다. 아, 비 오니까 이렇게 좋네. 비가, 보슬비가 솔솔 내리니까 마음도 솔솔해지고, 아주 좋네. 이거 봐봐, 문양석. 와, 이 비가 오면 물을 안 뿌려도 되니까 이렇게 좋은 거야. 어? 와, 이거 봐봐. 이렇게 잘 해놨어. 이게, 어? 우리 친구 뭐야? 뭐 들어오자마 야야. 야가 왜? 어?
오니까 대본 나와버리네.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배고피 바로 나오네. 아, 이야, 경안천 호피석하고 비슷하다.
이거 많이었다.
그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한 점.
야, 뭐 이게 뭐 씨, 뭐 고기 말이네 뭐.
어, 이거 봐, 이거 봐. 황호피 같아. 와. 야, 이게 황호피 아니야? 아유.
에이, 그건 좀 그렇잖아.
어? 좀 그래? 어, 황호피 같아. 깜짝 놀랐네, 씨. 야, 우리 친구 들어오자마자 또 한 점 했어. 비가 오니까 이렇게 잘 보이네. 팍팍 보이네. 와, 옥석도 보이죠? 옥석도 보이고.
그 사람들은 이런 데 오는 게 낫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데 오면 잘 보이니까, 비가 오니까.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호피. 여기 봐. 야, 야, 야. 이거 호피도 있네. 어? 요것도 호피네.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호피야. 아, 예. 아, 여기 호피. 아니냐? 어, 뭐야, 이거. 아, 호피 아니네. 나 이거 호피인 줄 알았어. 아, 미안. 솔. 야, 똑같아, 똑같아. 아니야, 아니야. 미안, 솔.
이런 게.
어, 그게 비슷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비가 오니까 이렇게 모양이 멋있어. 아, 여기도 그렇고. 아, 여기도 그렇고. 아, 문양석이 눈에 팍팍 띕니다. 그러나 우리는 호피석을 찾으러 갑니다. 여기에 특유의 그 뭐야, 문양석이 나오는데, 특유의 문양석이, 특유의 문양석이 나오는데, 그 특유의 문양석을 한번 서필석이라 하나? 뭐 그런 거 있어요. 예, 그런 거를 한번, 예, 두 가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호피석 아니면 그 문양석을. 이렇게, 작년에 여기 장마가 져갖고 이렇게 돌이 이렇게 파 있는데, 예, 옥석도 이렇게 잘 났어. 색상이.
호피석 찾아서 한번 집중 탐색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호피석하고 비슷한데 아니야. 우리 친구가 오늘 노났습니다. 노났어. 완전히. 비 오니까 잘 보이는 것 같아. 저는 잘 안 보입니다. 저 물로 한번 가볼까. 물로. 저기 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요거를 만져보니까 호피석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여기 당겨보니까, 아우, 호피석입니다. 아, 호피석이 GOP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야, 나도 한 점 했다. 잘 나왔다, 이거. 어우, 이거 입속으로는 잘 나왔다. 아, 여기서 호피석이 이렇게 나옵니다. 호피석이. 이야, 정말 멋있네. 야, 완전 GOP야, GOP. 확실한 GOP입니다. 잘 나왔다. 아, 나도 한 점 했다. <laughs> 예. 아, 저도, 요 와서 처음 봅니다. 요거, GOP. 이거는 잘 나왔어. 이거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좋네. 어때요? 좋죠? 삼경 나왔죠? 야, 이렇게 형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이렇게 형. 아주 이건 진짜 잘 나온 거야. 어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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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오늘 광복절 지났습니다. 솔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 저기 지금 탐색하고 있는데, 와, 여기 진짜 한 2년 만에 와보니까 이렇게 돌이 많이 드러났네. 아, 그러나 호피석은 보이질 않고요. 예, 문양석 같은 거 이런 거는 많이 보여요. 비가 오니까, 문양이 많이 드러납니다. 예, 비 올 때 이렇게 와서 탐색하시면 되는데, 아, 나는 저 밑에서, 한 점 하고, 우리 친구는 저 송어장에서 한 점 하고 두 점 했어요. 두 점 해서, 뭐 큰 욕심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훑어만 보고 오늘은 그냥 보고 가야지. 그러다가 또 나오면 또 영상을 찍든가, 아니면 조우러 가서 또 문양석이 좋은 거 있으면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보니까 돌이 작년에 왔으면 호피석 좀 몇 점 주워 갔을 것 같아. 근데, 아, 여기도 뭐가 있다. 이게 이거 뭐가 있는데 그냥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런 거를 좀 찾아봐야 되거든. 아, 이거 봐봐. 이런 건 호피석이 아니에요. 호피석하고 비슷한 건데, 예, 호피석이 아닙니다. 이렇게 여기는 호피석하고 비슷한 게 헷갈리는 게 상당히 많네. 이거 봐. 이것도 호피석하고 비슷하죠. 예, 비슷한 석질이, 예, 돌이 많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 파갖고 만져보지 않으면 몰라요. 예, 그리고 뭐 배고피 같은 것도 확실하게 눈에 탁 띄어야 되는데 거의 안 띄네. 그래서 비가 오니까, 예, 우리 친구는 밖에 다니고 있어요. 밖에 거탐하고 있어. 저는, 예, 여기 와서 물탐하고 있는데, 물탐하면 살짝 잘 안 보여요. 빗방울이 떨어지면 튀어갖고, 예, 호피석이 잘 안 보여요. 그래도, 예, 여기 왔으니까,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한번, 아, 깨돌 같아, 깨돌. 이런 게 호피석 같아. 호피석 같죠? 예, 이거 호피석이 아니야. 예, 호피석은 저렇게 그 문양이 잘 안 나요. 그거 딱 만져보면 딱 틀려.
오늘 비 오는 관계로 이게 핸드폰을 주머니에 비 다 젖었죠. 제 옷 다 젖었어. 예, 이거 핸드폰 들고 다녀야 되는데, 예, 애매하네. 손으로 쥐고 다녀야지 뭐. 계속 계속 촬영해야지 뭐. 촬영해서 괜찮으면 올리고 또 편집 좀 잘라낼 거 잘라내고 하면 올리면 돼요. 이렇게 찍다 보면 딱 하나 걸린다고. 이렇게 찍다 보면 계속. 그러니까 조금 지루할 수가 있어요. 지루할 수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뭐 여러 돌을 볼 수가 있으니까, 예, 꼭 호피석만 아니래도 이렇게 봐봐. 이거 돌 봐, 돌 봐. 이렇게 돌이 멋있어. 아, 호피석 같죠? 아, 이런 거는 또 궁금하니까 또 찾아봐야, 들어봐야 돼. 예, 아니야. 호피석은 이 정도 무게면, 돌이면 무지하게 무겁거든? 근데 아닙니다. 이렇게. 아, 이것도 형이 잘 났네, 이것도. 잘 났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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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양석. 색이 틀려. 이렇게. 아, 이거 봐. 이런 거 좀 하얀 거는 이렇게 들어봐야 돼. 이렇게 들어봐야 돼. 이렇게 들어보면, 예, 가운데 차돌이 지나갔죠. 이렇게. 아, 이렇게 영상 찍다 보면 하나 탁 걸려. 어? 지가 안 걸려? 응? 아, 여기 봐. 하얗게, 하얀 거는 한번 봐야 돼, 아니야. 너무 하얘. 그리고 요런 것도 특이한 건데, 요런 거 특이한데, 별거 없고. 여기, 여기. 아, 저까지만 올라가 보고, 다시 빠꾸하게 해야지, 뭐. 여기는 전혀, 호피석이 이런 데는 돌이 커갖고, 큰 거 나오는데, 작은 거 찾으려니까 없지. 예, 이쪽으로 한번 볼까? 어우, 예, 이쪽으로. 이런 데는 다 탐색했을 거야. 예. 그냥 이런 데는, 그, 줄기로 온다고 하면 돼요. 줄기로. 그냥 이렇게 즐긴다 생각하면, 예, 재밌습니다. 그냥 요 와서 뭐 꼭 찾아간다는 것보다도 그냥 즐기고 간다. 즐기고 간다. 이렇게 돌을 보면서 영상 찍어가면서 즐기면 됩니다. 이게 뭐 급함은 안 보여요. 급함은. 응? 우리 친구도 봐봐. 저 하학고에서 호피석 이렇게 두 점을 했습니다. 아, 요거는 문양석인데요. 아주 문양 잘 나왔죠. 이거 때 뺏기면 아주 끝내주게 나온 것 같아. 요거를 가져가 마라. 야, 가져가 마라. 이 문양석인데 여기 유일하게 문양석 이런 게 나오는 거야. 요거는 GOP. 예, 요거는 꼭 가져갈 거고, 요거는 생각 중입니다. 예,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걸로 1부 마치고 저 집에 가서 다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요거 우리 친구가 주웠는데, 내같이 생겼다고 인상석이라고 그래갖고, 찍어보니까 인상석 같네. 꼭 뭐야, 콧구멍도 있고 눈깔도 있고 입도 있고 다 있네 이거. 이거 뭐야, 인상 쓰면 되겠네. 야, 이거 돼지 같기도 하고 이거. 야, 뭐 어때 이거. 눈도 있고 눈 두 개 있고 콧구멍, 입. 아, 요거 하나 갖고 와보자. 아, 요거는 괜찮다. 오케이.
그 GOP입니다. 송호장 거기서 주웠는데, 아, 이거 상당히 커요. 한 뼘 넘죠? 이쪽도 한 뼘 넘고. 야, 이게, 그 뭐야, 송호장의 유일한 GOP입니다. 색깔 봐봐, 색깔. 야, 지금 비가 막 날리고 막 그래요. 지금 어두워지고 있는데, 제가, 예, 그래서 요거를 또 한 이틀 정도 물때를 싹 뺐어요. 이거 물때 빼는데 살짝으로 시간 많이 걸려. 전형적인 그 가평 GOP입니다. 이거. 요걸 또 한번 돌려볼게요. 딱 돌려보면 또 배고피입니다. 배고피. 배고피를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려나니까 또 배고피로 변했죠. 아, 요거 GOP야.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배고피 겸 GOP. 아, 이렇게 잘 나왔어요. 우리 친구가 이거 아침에 7시에 가갖고 거기서 탐석하자마자 좋아갖고 막 난리 났는데, 또 그분이 거기에 가니까 또 복숭아를 3개를 갖고 와고 그 구독자라는 분이, 그것도 복숭아를 좋아갖고 또 맛있게 먹고 헤어졌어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산수경석 또 한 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요거는 하얗고, 하얗고인가? 하얗고 거기에서 주신 그 겹산 산수경입니다. 아, 어때요? 계곡하고 멋있죠? 이런 거 참 보기 힘들어. 바닥도 잘 나왔더라. 바닥도 보여드릴까요? 바닥도 잘 나왔어. 바닥도 잘 나왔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바닥도 잘 나왔고, 바닥이 펜펜해. 그래서 이렇게, 예, 상경 보는 게 나아요. 이렇게. 보시죠? 아, 이 맛에, 예, 탐색하러 다닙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찍어서, 예, 구독과 시청자와 같이 이렇게, 예, 산수 경석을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얼마나 행복해요. 아, 요거는 또 이렇게 보면 또 멋있고, 또 제가 또 다른 것도 거기서 탐색한 건데, 그것도 완전 지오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요것도 참 멋있는 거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완전 GOP, GOP. 아, 이거는 그 계곡에서 물이 흐르는데 물이 지금 가물어 갖고 말랐어요. 그리고 바닥도 보여드릴게요. 바닥도 이렇게 깨끗해. 이런 게 그 가평에는 GOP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아, 멋있죠? 그리고 우리 친구가 이것도 인상석이라고 딱 갖고 왔는데 보니까 원숭이 같아요. 원숭이. 원숭이 같죠? 이 두 점을 오늘 또 보고, 저녁에 지금 비바람이 막 치네. 아, 우리 제 비 맞고 촬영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빨리 집에 들어가서 편집해야 되고 올려야 되겠어. 자, 이거 보고 오늘 밤도 행복한 밤 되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깡파랬습니다. 감사합니다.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